아군이 당했습니다.
아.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와. <laughs> 자, 가봅시다. 이번 판 감전 제이스. 이번에 제이스가 버프 받으면서 이 초반 Q 데미지가 굉장히 강해졌는데 육십에서 팔십이 됐거든요. 그래서 지금 제이스 tier가 엄청 올랐어요.
속도가
top에서도 일 tier 일 등, mid 제이스도 마스터 이상 기준 승률이 오십이 점 삼 퍼센트 굉장히 높아졌는데, 요걸 이제 일반적인 난입 제이스가 아니라 감전에 점화들고 초극딜로 가는 제이스 한번 해볼 겁니다. 그래서 템트리를 제가 연구를 좀 해봤는데, 불드라가 이번에 물리관통력에 스킬 가속까지 있고 제이스랑 그냥 잘 어울릴 것 같은 거예요. 가격이 너무 싸니까 이제 안 갈 이유가 없겠더라고. 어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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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쭈. mid 씨에스 열여섯 개 차이? 아닌데 뭐 트페가 하루 종일 집만 가는데? 라인 놓치면서도 그냥 집 가버리니까 나쁘진 않아요. 곱게 가자잉. 응? 아니, 이 녀석 강타로 막타를?
아군이 당했습니다.
아! 포탑골드 너무 맛있는데. 아, 근데 이거 더 먹으면 탈론이 뛰어올 수 있는데 참을 수가 없어. 너무 맛있어. 탈론이 뛰어왔다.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밀고 죽을게요.
파괴.
맛있어서 참지 못했어. 포탑골드가 네 개야. 여기서 이코어로 가성비 있게 그림자검 사면서 시야랑 물리관통력 스킬 가속 이거 다 챙기는 거 괜찮은데? 불드라랑 그림자검이 스킬 가속이 붙어있는 되게 가성비템이랑 가격 대비 스탯이 좋아요. 수 능력은 좀 덤이고. 아, 이큐 세 명 맞춰주고. 뭐야? 뭐 고연포야? 이큐 세 명 또 맞춰주고. <laughs>
적을 처치했습니다.
와, 이큐 세 개로 게임 끝내는데?
도망가입. 아, 뭐야. 너무 빨리 서렌 친다. 대충 뭐 맛보기로 하면 요런 느낌? 불경한 히드라의 그림자검 이거 좀 좋은 것 같습니다. 스킬 가속도 챙기고 바로 다음 판 가볼게요. 자, 녹화 시작. 이전 제이스 한 번 더 할 거고 상대 mid는 아칼리. 불드라 그림자검 빌드가 이속이 좀 모자라서 이 끈질긴 사냥꾼으로 좀 바꿔줬고, 어 잠깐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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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끌어도 될 것 같은데 이러면 애쉬 슬로우에 슬로우 끌어! 그렇지! 절대 아칼리는 안 맞아주는 느낌으로. 와, 인정할게. 뭐 이렇게 풀까지 다 쓰면서 뛰어오면 죽어줄만 하지. 레오나가 근데 뒤에 블리츠 니달리 붙어있는 상황에서 냅다 점멸로 물어버릴 줄은 몰랐네. 까꼼한데. 아! 아, 불드라 사야 되는데 이거 무서워서 안 되겠다. 아칼리만 있었으면 내가 주포 안 사는데 정글까지 에이피니까. 가볼까? 아니 레오나 근데 미쳤나봐 이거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어? 잠깐만.
적이 학살 중입니다.
오늘 쓸게 그냥.
제압되었습니다.
그림자검이 근데 그냥 체급이 좋아. 아이템 가격이 싼데 그 가격 이상의 체급을 가지고 있어서 이런 가성비템이 없어요. 심지어 이 그림자검 암전 효과도 좋아. 나 점화까지 걸었거든? 이건 블리츠궁은 좀 아프니까 좀 빼주고,
학살 중입니다.
이? 이속 증가? 이 워이? 나이스! 순사로 열심히 뛰어가는 중인데! <laughs> 십이 분에 구 킬 레전드 제이스.
제압.
일단 십삼 분 레전드 이 점 오 코어. 아직 포탑 방패도 안 끝났는데 이 점 오 코어? 가격이 싸니까 불드라 이천팔백오십 골에 그림자검 이천오백 골이라 물론 그만큼 잘 크기도 했지만 코어템 나오는 속도가 이게 말이 안 되네. 아칼리 아래에서 올라갈 것 같은데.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 적을 처치했습니다.
와! <laughs>
아군이 당했습니다.
되겠어? 지금 데미지가 이상할 텐데 나. 음. <laughs> 아니 그리고 불드라 이거 그냥 좋아. 이거 제이스한테도 좋아. 이게 뭐 제이스는 원래 라인 클리어 좋으니까 필요 없다 이게 아니라 그냥 라인 클리어 도움되는 것도 도움되는 거고, 콤보 중간에 히드라 스킬 넣을 수 있는 것도 데미지 은근히 있고 쏠쏠하고 그냥 맛있는데?
학살 중입니다. 아군이
일단 땄거든?
학살 중입니다.
아, 나도 해머로 건너가고 싶다. 어? <laughs> 모르겠다. 막템 여우무 사. 칠 분 풀템 물관 오십일에 삼십오 퍼센트. 그냥 바론 먹고 생각할까 우리? 아우, 무서워서 풀 스펠 다 썼네. 야, 아, 다 잡았다. 니달리 창이랑 제이스 poking 들어간다잉. 아, <laughs> 뭐 굳이 바로 싸워줄 필요 없긴 해 우리. 아, 이거 그냥 제이스 이큐 들어갈 때마다 애들 피가 다 갈리는데 이대로 그냥 poking하면서 게임 끝내. 얘네들 집에 집 가서 피 채우느라 바쁘다 그냥.
적을
아, <laughs> 즈 캐리.
소환사 한 명 게임
제이스 S 플러스 등급 딜량 육만 사천 압도적인 일 등 하면서 carry. Nice 지지. 자, 녹화 시작 가봅시다. 우리 bottom이 구마유시의 딜라이트 선생님. 그때도 무서운 뭐야? 예? 그래 그래. 평타 딜교 해보던가. 찹찹. 이건 쫓아갈만한데? 뭐야? 아래로 도망쳤나보다? 오케이, 나이스. 딱 첫 기환에 곡괭이, 새총, 충전형 물약까지 너무 좋습니다. 진짜 최고의 아이템.
여기까지 mid 딜교 너무 좋고, 다이브가 골려는 거 알고 에코도 근처에 요렇게 그냥 냅다 점멸 먼저 써버려. 나는 에코가 위쪽에 있는 걸 봐서 공짜죠.
아군이 당했습니다.
이건
전장을
<laughs> 아 이거 내가 바드큐 같이 맞아주면 안 됐는데 미안하다 우리 피들아.
제압
뛰어가는 중. 나이스.
제압되었습니다.
<laughs> 리산드라 바로 부활까지. 페이커 선생님의 아트록스한테 맞을 수 있는 기회는 없어도 될 것 같아요. 가겠습니다.
아군이 당했습니다.
아하, 아쉬운데? 십구 분에 삼 코어 무대까지. 괜찮아요? 아플 텐데. 아, 궁이 있었으면 따는데. 궁 데미지 무조건 되는데.
미쳐 날뛰고
적진을 가로질러서 갈고리 타고 와버리기. 아, 게임. 어? 잠깐만. 이거 피들스틱 얼어가지고. 어? 잠깐만. 다다다다다닥. 부활시켜주고. 오. 어우. 아, 이게 죽어? 피읍으로 살 줄 알았는데 그래도 끝났다? 이러면.
소환사 한 명이 게임을 종료했습니다.
소환사 한 명이 게임을 종료했습니다.
챌린저 천백팔십일 점 아크샨 S 플러스 등급, 양은 삼만 이 등이네. 고마울쌤이 일 등, 나는 이 등. 좋습니다. Nice 지지.